시작합니다. 한 템포 늦었네요. 자, 마운트 앤 블레이드 임진왜란 모드 이어서 가야죠. 뭐 오자마자 이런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된 거지 지금? 몽골이랑 전쟁하는 건 알겠는데 왜 이런 상황이 된 거지? 지금 오도리 쪽으로 다 몰린 거죠? 총사령관까지. 예, 아주 오래전에 해서 까먹었어요. 두린성이 지금 막고 있네. 나 이거 때리고 가면 되겠네. 가자. 신마즈 도와줄게. 30명은 뭐냐? 가자. 신마즈라는 애도 있었구나. 내가 일본 영주랑 그렇게 전쟁을 했는데 들어본 기억이 없네. 착한 애였나 보다. 오랜만에 마블 하니까. 그걸 떠나서 오늘 영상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테스트 영상을 경험하고 있고요. 아크 이볼브 지옥의 모자이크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방송 송출 설정을 엄청나게 높였습니다. 2배로 높였어요. 그래서 혹시 생방송 자체에 버퍼링이 있는지도 봐야 되고요. 볼 게 많습니다. <laughs> 설정을 2배, 3배로 뻥튀기를 해놨기 때문에 화질이 지금 굉장히 좋을 겁니다. 적어도 아마도. 근데 이런 게임이면은 좋을진 모르겠네요. 내 게임 플레이 화면 못지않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영상 찍으면서 계속 고민했거든요. 약간 일그러진 형상이 있어서 이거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 제가 또 지연 시간까지 보정을 받는 설정을 했다 보니까 약간 거시기 한데, 그건 별개로 bitrate가 폭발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잠깐만 확인 좀 해보죠. 대시보드로 가서 어딨어? 일단 이겨주고요. Bitrate 수가 저번 거는 못 보나? 엄청 올라갔을 거예요 지금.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갔을 겁니다. 굉장히 올라갔을 거예요. 절름발이 몽고마. 절름발이는 가져가면 안 되죠. 근데 이거 상단부대랑 싸웠던 게 아니구나. 그럼 얘 데리고 가서 그대로 지금 몽골이랑 싸우면 되겠네. 절대 안 오죠. 귀신 같아 진짜. 오도리에 쟤 들어갔으니까 좀 둘인 갑니다. 아, 늦었어. 저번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먹고 왔었지? 부디켈 지금 포위한 거야? 야, 상남자야.
충분히 이기죠. 나름 정의병사기 때문에 진리가 없어요. 좀 낮추자. <laughs> 아크 깔면 스타크래프트를 지웠는데 스타크래프트가 꿈에 나오더라고요. 스타가 중독성이 있나 보다. 근데 스타크래프트가 괜찮죠? 방송 시간 애매할 때 한두 판 하면 ladder 한 판, 한두 판 하면은 꿀잼이기 때문에 <laughs> 기묘한 게 녹화가 안 올라가는 영상들보다 스타크래프트 ladder 영상이 조회수가 엄청 많습니다. 역시 좀 많이 늘었기 때문에 저번에 마스터도 잡았고 1대1로 해서 꿀광 몰래멀티 잡았고요. 나름 이제 뭐 실력이 붙지 않았나? <laughs> 스타는 확실히 하면 재밌더라고. 알면은 아는 만큼 보인다는 게. 근데 그냥 영상, 뭐 대회 같은 거 가끔 보더라도 보지도 않지만 크게 안 봤거든요. 그냥 뭐 내가 좋아하는 유닛 나오면 그거 나왔네 이러고 말았는데, 아 그거 뽑으면 좋겠다 이러고. 이제는 뭐 딱 보면은 뭐, 아 저걸 저렇게 해서 저렇게 뽑을 저런 용도로 쓰려는 거구나 딱 이해가 되면서 이제 뭐 스리니의 길을 벗어나지 않았나. 다시 얘기를 마블로 돌려서 이번 마블 설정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마블 설정이 바뀐 게 아니라 방송 프로그램 설정이 많이 바뀌었어요. 기존에 막 몇 배로 올려놨기 때문에 원래 모든 게임 여태까지 게임 하면서 깨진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모자이크 현상이라더라고요. 사양 높은 게임 되게 많이 하고 스카이림도 모드 깔면 사양 굉장히 높아지는데 모자이크 현상이 생겨서 문제가 됐었는데 이번에 사양을 세팅을 완전 바꿔서 폭발적으로 올렸습니다. 저 왜 이래? 왜 이래? 와, 마우스 어디 갔어? 그런 거로 생방송 화질이 굉장히 좋아졌을 거예요. 그러길 빕니다. 아크도 이제 안 깨지고, 게임 플레이 화면이 안 깨지는데 녹화가 깨지니까 미치는 줄 알았는데 이제 안 깨질 겁니다. 전혀 안 깨질 거예요. 뭐 어디 갔어? 잡게 두고. 아, 나무 보니까 또 캘 뻔했잖아. 아크 중독이야. 아, 진짜 칼로 때릴 뻔했잖아 또. 아, 이렇게 해서 뭐 전체적으로 모든 방송 화면이 좀 되면 좋죠. 문제는 제가 이게 송출에 많이 투자를 해서 게임이나 delay, 버퍼링, 노래 좀 키우자. 좋은 노래니까. 그런 게 생길까봐 그걸 몰라서 지금 테스트를 열심히 해봐야 됩니다. 솔직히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그런 거 없을 거예요. 끊긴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을 텐데 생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테스트 잘 해야 됩니다. 좀 생방송 밸런스를 많이 높여놔서 이제는 영상 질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해놨습니다. 좋아. 뭔가 차르게임이 되지 않을까 해서 불안감이 있긴 한데 알아서 잘 하겠죠 뭐. 자, 막 밀고 있는 거야? 열심히 밀고 있죠. 시작하자마자 마블로 한 따까리 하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 잠깐만요. 중요한 걸 잊고 있었습니다. 확인을 안 했네요. 아, 그 방송한 사람들 나 그냥 나처럼 그냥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설정 많이 바꿔서 하는 거더라고요. 완전 지금 갈아엎고 아크만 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이유가 있구나. 아크에 맞추고 다른 게임 화면도 맞출 수 있게끔 맞췄습니다. 근데 메모리를 많이 잡아먹어서 문제지 많이 바꿨기 때문에 깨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 아크 깨져서 무슨 문제인지 몰랐거든요. 이유가 있었군요. 설정 많이 바꿨기 때문에. 왜? <laughs> 아, 갑자기 안심이 된다. 잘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예. 오랜만에 마블 켜서 화면 테스트만 하는 것 같기도 한데 마블은 장기 컨텐츠니까 테스트 한 번쯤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좋은 것도 나오고 화질도. 저번 기존의 게임 영상이 프레임 위주로 갔다면은 그러니까 70, 60, 70 프레임 막 프레임 위주로 빡빡하게 채워갔는데 전혀 부드럽게 막 움직이려고 안 끊기려고. 이번 거는 프레임을 약간 낮췄는데 지금 문제없이 다 돌아가고 있어요. 부드럽게. 대신 확실하게 화면이 깔끔해졌을 겁니다. 두 배로 올렸기 때문에 두 배로 아마도. 원래 그렇게 마블이나 스카이림에서 화면이 지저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 그렇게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뭐야? 티타르기병, 장도병, 경기병. 아, 가져갈 거 없네. 망곡궁, 몽골 필요 없죠. 아, 뭐 이번에 그래 더 깔끔해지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부디케는 멀쩡하네요. 다이산. 아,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이거 이쪽이구나. 오도리 멀쩡, 우디케 멀쩡, 두린성. 두린성 먹어야 되나? 128명이라고? 아, 뭐 저렇게도 많이 들어갔어. 오도리는 몽골의 얼칸찬에게 포위가 됐다. 지스타 마을을 수여할 것이다. 아, 받아야죠. 마을 많이 주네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300명. 이렇게 끊어 먹기만 해도 돼요. 몽골 보니까 그렇게까지 병사가 빨리 회복되지 않더라고요. 적당히 끊어 먹고 돌진하면 이깁니다. 병 질이 다르기 때문에. 어차피 기병이고 이렇게 지형 그지 같은 곳에 싸우면 이겨요. 예쁜데 싸워야지 쟤도 센 거지. 아, 너무 너무 무식하게 쏘신다 근데. 이거 보드실드인데도 말에서 들 수 있구나. 잊고 있었는데 그렇네요. 보드실드인데 말 위에서. 아우, 좋아. 역시 건방이지. 남자의 전투 세팅. 방패로 모든 걸 막는 거지. <laughs> 보드실드의 가장 큰 특징이 달려오는 말을 정면에서 멈출 수 있다는 아주 화려한 능력이 있는데 여기서 될지 모르겠습니다. 말이 워낙 쓰레기라서 그것만큼 빼놨을 수도 있어요. 보드실드가 유저밖에 안 쓰거든요. 장군이랑 병사도 안 쓰고 우선 조선에밖에 보드실드가 없어요. 조선밖에 없는데 조선 병사 안 쓰기 때문에 보드실드를 써도 쓰레기인데 쓰지도 않습니다. 그런 거로 뱅패수 같은 애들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플레이어 전용으로 사기 무기일 수도 있고요. 한번 부딪혀볼까? 아, 아니고요. <laughs> 좀 커야 돼 보드실드는. 어우. 근데 창 많은 거는 되게 이 모드만의 특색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보통 검방이나 양손무기죠? 양손무기도 거의 없죠. 다 검방이죠. 이렇게 창을 든 병사가 많다는 게, 그리고 되게 자연스러워요. 이제 보면은 창병이 많은 게, 그리고 기병의 밸런스를 조정됐다는 거, 이 점에서는 뭐 저는 좋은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보병 위주로 짰을 때 너무 강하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단순하게 필드전에서 세지면서 공성전에서도 센데 필드전까지 세고, 보병만으로 평지전이 되면은 뭐라고 하나? 초원전이라고 하나? 이게 되면은 공성전도 당연히 보병만 강화시켜서 갈 테니까. 그야말로 공성 최강 조합이기 때문에. 웃음기 짝뺀 조합. 아우씨! 절로 가볼까? 이거 내 말인가? 아니죠? 검은색 말 없었으니까. 좋은 말 타고 다니네. 역시 몽골인들이야. 우리는 한 잔 마셔야겠다. 아우. 하. 18명에 60, 70, 80. 지금 몽골이 그렇게 많지가 않나 보네요. 총사령관을 모아서 들어가면은 사실 이 정도만, 한 명당 이 정도 갖고 있으면 총사령관 모으면 금방 1000명 넘거든요. 막 들어오기만 해도 많이 압박이 되는데 전혀 그럴 생각이 없나 봅니다. 아무래도 성에 수비병사가 없다 보니까 짜증이 오나 본데, 기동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몽골이 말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잡아먹을만 하죠. 일본 애들이 일을 잘한다. 역시 일본 영주가 좋아. 4명, <laughs> 네 마리였네? 내 영주들은, 조선 영주들은 너무 쓰레기야. 싸우지도 않고 맨날 연애만 하고. 야, 너 되게 멋있게 생겼다. 멘데스구나. 아직까지 풀템이 안 나오다니. 무기를 균등하게 팔았으면은 나왔을 텐데, 아, 대명지역 갈 일이 없으니까 나오지가 않아. 이 정도면 거의 풀템이라고 다름없죠? 튼튼하니까. 검도 명공이고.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지? <laughs> 잡을 수 있니? 쟤는 뭔데 이미 강을 건넌 상태에서 도망을 가냐? 아니, 합류를 아예 안 한 거야? 기묘하네. 어디 구로다 나사마사의 부대. 이거는 일본군이죠. 그냥 먹으면 되죠. 안되겠다. 저 스피드 밀린다. 오도리 갔다가 우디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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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디케. 어디서 지금 되게 많은데? 150명씩 있는 다? 근데 총사령관을 안 한단 말이야? 이해가 안 되네 얘네들은. 나 270 채워서 총사령관이랑 붙어도 이길 텐데. 하긴 뭐 그러면은 의미가 없지. <laughs> 아유, 무식한 전투 좋아요. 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한 손검으로도 이렇게 말 위에 탄 사람을 벤다는 게 다리 없어지는 거 아니야? 이 게임 그래픽이라 표현이 안 되는 거지. 맞으면 다리 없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왜 피가 안 나오냐? 원래 안 나왔나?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린이날 패치가 돼 있네? 좋아. 설마 오늘 또 테스트했는데 모자이크 현상 또 나오면은 이게 진짜 아크 방송을 접던가 해야지. 씨. 판을 접던가 해야지 이거. 멘데스. 아, 그만. 그만 부딪혀. 그만 부딪혀. 그만 부딪혀. 그럭저럭 잡는 거 같죠? <laughs> 아, 이거 그래픽이 워낙 똥 그래픽 게임이라서 확인을 할 수가 없네. 역시 뭐 아크 정도는 끌고 와야지 확인이 되는데. 아, 역시 2008년도 게임이라 208 게임이라 08 게임이라서 테스트가 안 되네. 수준. 근데 전투는 확실하게 아크보다 낫다. 아, 사실 아크 칼질하는 거 보면은 아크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정체성이 없어. 이제 마블은 너무 옛날 게임이야. 배너로드가 빨리 나와야 돼. 근데 배너로드 요즘 2018년에 나와서 이렇게 싸우면은 진짜 얼마나 욕 많이 먹을까. 말이 이거 팬심으로 빠는 거지.
마블 처음 접한 사람이 딱 했는데 뭐 이러고 싸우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2018년 나온 게임인데. 사양도 많이 먹을 거 아닙니까? 아, 돌 깨지는 걸로 그렇게 개적화가 됐는데 성벽이 막 무너져서 내리는 방향이 다 다르다 이러면 얼마나 지금 잡아먹겠어. 타이탄 X고 나발이고 다 박살낼 것 같은데. 아크처럼 1080 Ti로 풀은 못 들리는, 네, 그런 결과가 나올 것 같네요. 근데 아크는 왜 사양을 막 660이 된다고 그렇게 개뻥을 쳐놓는 거지? <laughs> 왜 그런 뻥을 쳐놓을까? 전혀 안 돌아갈 텐데 그 컴퓨터로. 이거 뭐 프레임 한 30 나오나 보다. 그 사람들은. 좋아. 이리온 맞았을 거야. 아직 날아가고 있는 거야. 유도야, 유도. 예. 아, 이렇게 뭔가를 언제 없애냐. 그냥 no guard 게임으로 나도 그냥 점령하러 다녀야 되나? 두 개 이거 지켜서 답도 없는 것 같은데. 윗동네도 먹어야 되고. 그래서 문제는 윗동네가 먹히는 거예요. 포위가 들어가는 거. 그럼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아, 왜 이렇게 쓰레기만 나와요? 이런 데를 다 안 먹혀있는 상태에서 아래를 먹어야 됩니다. 여기 먹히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더 중요한 데예요. 병사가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깎아 내려서 사실 땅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자세히 보면은 이게 지금 포위하는 병사가 없으니까. 아, 너 그렇게 붙으면 내가 도와줘야 되잖아. 아, 미치겠네 진짜. 왜 뭘 믿고 덤비는 거야? 나 지나가고 있는데. 아, 나 밤에 싸우고 싫다고. 심지어 내가 돌진하는데 돌진도 안 해. 극혐. 들어와. 확 목을 따벌라. 좋아. 저런 얇은 검으로 지금 기마 전투를 한다는 거야? 건방지게.
일본은 어떻게 장군만 와서 죽고 다른 거 오지도 않냐? 기묘해. 아, 게르파이 진짜 패기 넘치게 가죠? 얼마나 버티나 볼까요? 얘 은근히 <laughs> 잘 빼는데, 적절하게 빼는데, 아, 제법이야? 어이, 오지츠 극혐이죠? 오지츠 타임이 일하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이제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간지럽지. 어이구, 막았어? 빨리 갑니다. 기호병이 한 명도 없냐? 장군 하나 있었나? 일단은 100명인데. 인간적으로 얘네 나라 바꿨으면은 영주가 아무리 일본이어도 뭐 몽골 병사가 나온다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하다보면 상위병종이 없다거나 적어진다거나. 일본이랑 똑같아. 얘네는 뭐 나라 의미가 없어. 남의 땅, 남의 땅, 남의 민족을 자기 나라 민족을 만들어버려. 얘는 얼마 어이가 없어. 지금 얘네 몽골인들이거든요. 몽골에서 지금 농사하고 있는데 갑자기 망한 나라 영주가 와서 넌 사실 일본인의 피가 끓고 있다 이러면서 지금 일본 병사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말이 됩니까 이게? 아무리 농사짓기 싫어도 그렇지. 망한 나라에 붙으면 어떡해? 미래가 없는데. 오케이. 아유, 저 풀인 저거 조만간에 묻어버린다. 환 얻었습니다. 아, 환은 좋죠. 45명들 데리고 있으면서 지금 돌아다니는 것 봐. 으, 극혐. 혐오 부혐. 멘데스랑 호준 언제 레벨업했니? 1쯤에도 업했어? 얘네는 레벨을 up을 할 만한 스펙이 아닌데. 근데 up하면 좋긴 하지. 뭐야. 1집에 훈련교관 안 찍었었나요? 아, 이 좋은 걸 안 찍었단 말이야? 왜? 나 타임. 일단 타임. 아, 멘데스. 멘데스는 얘는 열심히 찍어야죠. 다 찍어서, 얘도 이제 10일 넘네, 타임. 원래 센 애라 그런지, 원래 이름을 값을 하는 애라 그런지, 나름 세네요. 존 데이비스 얘가 문제죠. 그지같이 약하죠. 뚜두뚜두뚜두두두두.
아, 병사도 많이 세지고.